네, 여기는 BC주 스티브 스톤이라고 하는 곳인데요. 아주 수산시장이 있고요. 저게 여기 뭐 정박지 같은 그런 요트 정박지 같은 곳이 있네요. 카누 타는 곳도 있고요. 아, 여기 역광인데 조금 안 좋을라나. 예, 여기 굉장히 아름다운 경치가 이제 펼쳐지죠. 예. 지금 보이시는 곳이 생선을 많이 팔고 있는 수산시장 같은 곳이에요. 요트도 탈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어서 아주 관광을 오기에는 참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